슬래시 사진 등호 스타뉴스 한류 스타 엄친아로 불리며 큰 사랑을 받았던 두 아티스트가 다른 이유로 대중 앞에 섰다. 가수 로이킴, 26 김상우와 박유천, 33, 은 모두 성실하게 조사를 받겠다고 말했다. 로이킴은 10일 오후 3시 서울지방경찰청의 모습을 드러냈다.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이날 로이킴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 조사를 진행한다. 이날 검은색 정장을 입고 포토라인에 선 로이킴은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지 않은 채 먼저 저를 아껴주신 팬들과 가족들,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 죄송합니다. 성실히 조사 잘 받겠습니다라는 말만 남기고 경찰서 안으로 들어갔다. 앞서 지난 2일 로이킴은 일명 정준영 카톡방 멤버로 밝혀져 논란을 일으켰다. 당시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승리 단톡방에 있던 가수 김씨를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할 계획이라고 밝혔고 가수 김씨가 로이킴이라는 사실이 알려진 것이다. 음란물 유포 혐의를 받고 있는 가수 로이킴, 26 김상우, 20일 오후 서울 종로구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에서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기 위해 출석하고 있다. 슬래시 사진 등호 김창현 기자. 이후 경찰은 로이킴을 상대방의 동의를 받지 않고 촬영한 사진을 유포한 혐의, 정보통신망법 음란물 유포로 지난 4일 피의자 신분으로 입건했다. 경찰에 따르면 로이킴은 정준영이 포함된 단체 대화방에서 불법 촬영된 사진을 공유한 혐의를 받고 있다. 학업을 위해 미국에 체류 중이던 로이킴은 지난 9일 오전 4시 20분 K086편을 이용해 인천국제공항 제2여객터미널로 귀국했다. 당초 로이킴은 이날 오후 미국 워싱턴에서 입국할 예정이었지만 취재진의 눈을 피해 새벽 뉴욕으로 이동해 입국한 것으로 알려지며 많은 비난을 받기도 했다. 경찰에 출석한 로이킴은 성실하게 조사를 받겠다는 말 외에 혐의를 인정하거나 하는 등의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 때문에 로이킴이 이번 경찰 조사를 통해 어떤 입장을 보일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그로부터 3시간이 지난 10일 오후 6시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에서는 박유천의 긴급 기자회견이 열렸다.
약 3시간 전인 오후 3시께 소속사 시즈스엔터테인먼트는 현재 황하나 마약 수사로 관련한 연예인 A씨로 박유천이 지목되고 있다며 박유천이 기자회견을 연다는 소식을 전했다. 오후 6시 검은 정장을 입고 수척한 표정으로 등장한 박유천은 결단코 마약을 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관에 가서 조사를 받더라도 제가 직접 말씀을 드려야겠다 생각했다. 황하나와는 지난해 초 결별했다. 이후 협박에 시달려왔지만 제가 힘들 때 저를 좋아해준 사람이었기 때문에 책임감이 있었다. 불쑥 연락하거나 찾아와도 마음을 달래주려 했다고 말했다. JYJ 박유천이 10일 오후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에서 전 연인 황하나 마약 혐의 관련 연예인 A씨로 지목되고 있는 것에 대해 긴급 기자회견을 갖고 있다. 슬래시 사진 등호 김창현 기자. 이어 황하나는 제 앞에서 마약의 전과가 있다거나 불법적인 약을 복용 중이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 그저 우울 증세가 심각해졌다고 했으며 저를 원망하는 말들만 했을 뿐이라며 저는 마약을 한 적도 없고 권유를 한 적은 더더욱 없다고 말했다. 끝으로 그는 저는 다시 연기를 하고 활동을 하기 위해서 하루하루 채찍질을 하면서 고통을 견디며 노력하고 있다. 그런 제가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마약을 생각하거나 복용했다는 것은 정말 말이 되지 않는다며 저는 경찰서에 가서 성실히 조사를 받겠다고 입장을 모두 전했다. 박유천의 전 연인이기도 했던 남양유업 창업주의 외손녀 황하나 31는 지난 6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됐다. 황하나는 경찰 조사에서 마약을 권유한 지인이 연예인이라고 말해 논란이 불거졌으며 이를 두고 다양한 추측이 나왔다. 결국 연예인 A는 박유천으로 드러났다. 소속사 시제스엔터테인먼트는 박유천이 이날 경찰로부터 이 같은 내용을 전달받고 긴급 기자회견을 요청했다고 밝혔다. 같은 날 다른 이유로 취재진과 대중 앞에 선 두 사람이 경찰 조사에서 어떤 입장을 밝힐지 귀추가 주목된다.